여러분이 첫 번째 질문에서 자신있게 yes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상대의 단호한 태도, 현재 상황, 주변의 만류 이런 건 신경 쓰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심리상담사 차승일입니다. 오늘은 한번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지만 결국 또다시 이별했을 때 다시 재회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 연애를 하다 보면 다양한 이유로 갈등이나 다툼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이런 과정에서 많은 커플들이 매번 같은 이유로 다투거나 같은 이유로 헤어졌다 만났다를 반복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몇 번 반복되다 보면 한쪽에선 우린 다시 만나도 똑같을 거야, 그냥 각자 더 맞는 사람 만나는 게 낫겠어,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이런 식의 확신 속에서 지쳤다는 말과 함께 이별을 선택하기도 하죠. 이 경우 이별을 통보하는 쪽에서는 반복되는 갈등 상황 속에서 변화에 대한 기대나 희망은 작아지고 이별에 대한 확신은 굳어졌을 겁니다. 반면 이별을 통보받은 쪽에서는 한번 헤어졌다가 다시 만난 경험이 있기에 이번에도 상대가 결국에는 돌아올 거라는 희망을 갖는 동시에 이전과는 다른 상대의 단호한 태도에 혼란스러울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라면 더는 예전과 같은 방식으로 상대의 마음을 돌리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경우 건강한 재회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건 그냥 재회가 아니라 건강한이란 형용사가 붙은 건강한 재회에 대해서 우리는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제 생각에 건강한 재회란 단순히 다시 만나는 것이 아니라 반복됐던 갈등의 원인을 구체적으로 인식하고 한쪽만 참거나 양보하는 불평등한 관계가 아닌 그 문제를 두 사람이 함께 해결하려는 의지로 만나는 것, 그게 진짜 건강한 재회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한번 헤어졌다가 재회 후에 다시 이별하게 된 경우 만약 이별의 원인이 전과 동일하다면 이전의 재회는 건강한 재회가 아니었을 겁니다. 감정만 앞세운 재회였다거나 한쪽이 일방적으로 희생했다든지 아니면 해결책이 구체적이지 않고 그저 의지나 다짐만으로 억지로 이어붙인 관계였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반복됐고요. 하지만 일이 터져버린 지금에 와서는 상대는 이미 소모적인 관계에 지쳐있기 때문에 앞서 말한 것들을 상대와 대화로 풀어내기는 어려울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얘기를 꺼내면 꺼낼수록 상대는 오히려 반감만 생기고 이별에 대한 확신만 강해질 수 있어요. 그럼에도 제가 이렇게 건강한 재회에 대해 말씀을 드리는 건 재회의 목적을 분명히 하자는 겁니다. 우리의 목적은 그 사람과 다시 만나 행복한 연애를 하는 게 목적입니다. 다시 만나 또 싸우고 다투는 과정이 반복될 게 불보듯 뻔하다면 자신을 위해서라도 관계를 정리하는 게 낫기 때문에 단순히 재회 자체에 포커스를 맞추기보다는 제일 먼저 과연 우리가 건강한 관계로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자신한테 던져볼 필요가 있어요. 어떤 경우엔 절대 해결하지 못할 문제도 있기 마련이니까요. 이런 문제들을 외면한 채 다시 만난다는 것 그 자체에만 집중한다는 건 결국 스스로 행복한 길을 포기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재회에 대한 선택권은 상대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있기에 정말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가 전혀 그려지지 않는다면 당장 힘들더라도 여러분을 위해서 관계를 포기하는 게 맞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니 꼭 스스로 질문을 해보세요. 과연 상대와 다시 건강한 관계로 돌아갈 수 있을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이렇게요. 이 질문에 자신있게 yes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그 다음 과정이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나와의 대화가 어색할 수도 있고 금방 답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질문 없이 단순히 현재 이별로 인한 상실감, 외로움 등의 감정에 이끌려 재회를 시도했다간 재회가 된다 한들 결국 다시 또 같은 이유로 이별을 맞이할 겁니다. 그러니 꼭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세요. 만약 오늘 질문을 했는데 답이 안 나온다면 내일도 질문해보고 계속해서 자신에게 질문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질문을 던졌을 때 확신이 섰다면 그 다음엔 어떻게 관계 회복을 할 수 있을지 질문을 던져보시고 스스로 개선안이나 해결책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때 머리로만 생각하는 건 구체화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무조건 쓰면서 생각을 정리하세요. 처음에는 당연히 잘 안 될 겁니다. 그래도 해보세요. 재회가 정말 간절하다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궁금하신 점을 이 영상의 댓글에 질문을 남겨주셔도 되고 채널 정보를 확인 후 라이브에 오셔서 질문을 하시거나 일 대일 상담을 통해 피드백을 받아보세요. 적어도 여러분이 혼자 고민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효과적인 방향을 제시해드릴 수 있습니다. 소위 말해 헤붙, 헤어졌다 만났다를 반복하거나 한 번 이상 경험했다면 귀찮게 느껴질 수 있는 이런 과정들을 통과해야 건강한 재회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최종적으로는 이런 내용들을 상대에게 어떻게 전달할 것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앞에서 말했듯 상대는 이미 우린 달라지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강하기 때문에 문제 해결에만 몰두해서는 상대의 마음을 돌리기 어려워요. 아니, 대화조차 어려운 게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어떻게 하면 상대가 나와 대화하고 싶게끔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해 봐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상대와의 이전 대화나 경험들 속에서 첫 카톡의 명분을 만드는 겁니다. 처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 카톡의 내용에 따라 이후 대화 흐름 전체가 결정될 수 있으니까요. 이때 한 가지는 꼭 기억해 주세요. 처음부터 대답하기 어렵거나 무거운 주제는 피해야 해요. 일단 상대가 나와의 대화를 편한 마음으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게 세팅하는 게 첫 번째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과정들이 어렵다면 일 대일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구체적인 개별 솔루션을 제시해 드릴게요. 하지만 상대의 마음을 한 번에 돌리려는 조바심만 내려놓고 여러분이 충분히 생각해보고 고민한다면 혼자서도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문제가 반복됐다는 건 그만큼 그 문제가 쉽게 해결하기는 어렵다는 증거이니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조급히 생각하지 마시고 여유를 갖고 하나씩 문제를 직면하면서 대화를 시뮬레이션 해보세요. 처음엔 막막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자신에게 질문을 던진다면 질문들이 여러분에게 방향을 제시해 줄 것이며 그 방향은 여러분을 다시 건강한 관계로 이끌어 줄 겁니다. 정리하자면 다시 건강한 관계로 돌아갈 수 있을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시작으로 이어서 어떻게 관계 회복을 할 수 있을지 질문을 던져보시고 마지막으로 내가 생각하고 정리한 내용을 상대에게 전달하기 위해 상대에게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첫 번째 질문에서 자신있게 yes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상대의 단호한 태도, 현재의 상황, 주변의 만류 이런 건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것들, 즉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보세요. 할 수 없는 것에 대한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해야 하는 것에 집중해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든 재회가 진심이라면 저는 그 진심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마릴린 먼로의 명언으로 영상 마칩니다. 때로는 좋은 것들이 무너져야 더 좋은 것들이 찾아온다. 감사합니다.